안녕하세요. 빌라급매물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학익동 법원 앞에 있는 전세 끼고 갭 투자할 수 있는 빌라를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지권 지분이 큰 빌라 매물로 투자성 있는 매물입니다. 큰 도로에서 아파트 단지를 지나 조금 올라가면 사거리에 공원이 좌측으로 보이고 대각선 쪽으로 오늘의 빌라 단지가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익초교가 2분 거리이고 문학 IC가 차로 3분 거리이며 인천지방법원과 검찰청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빌라입니다. 주변을 보시면서 빌라 매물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오늘 소개하는 빌라 매물로 제운빌라 9개동 단지 중에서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5동 3층에 있는 빌라 급매물입니다. 빌라 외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지하는 없고 지상 3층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샤시가 교체된 빌라입니다. 지은 지 오래된 빌라로 단지가 크고 지분이 많아서 전세 않고 갭 투자처로 좋은 빌라입니다. 현재 재개발 계획은 아직 구체적으로 진행된 것은 없으나 앞으로 대주 지분이 크고 단지가 9개 동이라 투자 가치가 큰 빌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샤시 교체한 빌라 매물 모습이고 남향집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어오는 빌라 급매물입니다. 천천히 오늘의 매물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방과 베란다 쪽이고요. 1, 2층에 비해서 깨끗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서 전세는 잘 나가고 전세금도 올릴 수 있는 빌라입니다. 빌라 내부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의 상태는 깔끔한 편이고요. 청소 상태도 좋은 편입니다. 3층이 오늘의 빌라 매물 입구 현관입니다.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어서 내부는 촬영하지 못하고 구조와 빌라 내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주소는 학익동 676-4번지 제운빌라 5동 302호입니다. 방 3개, 화장실, 거실, 베란다 구조로 되어 있고 전세금은 5,500만원에 들어 있으며 올해 4월 전세 만기로 되어 있으나 세입자와 전세 2년 연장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대지 지분은 11평이고 빌라 전용 면적은 12평으로 지하는 없고 지상 3층 건물로 앞으로 재개발 시에 대지 지분이 많아서 투자가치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라의 총 매매가는 6,900만원으로 전세 안고 1,400만원 투자로 인수할 수 있는 최고의 갭투자 빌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운빌라 단지를 둘러보면서 오늘의 빌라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 급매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랜드 공인중개사였습니다.